아, 이거 맞아. 씨. 와, 뭐야, 이게 안 맞아. 오, 씨.
이번 이벤트 제일 마지막 수레 탄 사람 맞추기.
받는다. 오케이.
어? 아, 잠깐, 어퍼 했는데.
씨. 와, 뭐야, 이게 안 맞아. 오, 씨.
어?
모넌의 신님 감사합니다.
와, 이거
이번 이벤트 제일 마지막 수레 탄 사람 맞추기. 잠깐만. 나라고 하고서 그냥 죽어버려도 되는 거 아니야? <laughs>
어? 어?
주작을?
어, 근데.
근데 사포님도 지금 그거 밸런스 가져오셨는데?
아, 방장일 경우에 실패라고 적어. 아니, 잠깐만.
풀버스터 할 수가 없어.
아니, 다 죽을 만한 무기가 아닌데.
최고로 공평해지는 방법은 제가 활 들고 오면 되는데. 어라?
어?
어라?
삐꾸님 아웃. <laughs> 삐꾸님 아웃. 밸런스라고 안전하지 않습니다, 절대. 밸런스가.
삐꾸님한테 걸어야겠다.
왜냐면은, 날 구석에 가둬놓고,
야, 가둬보면 날 가둬라, 야. 씨.
이제 하나 남았습니다.
응.
<laughs> 완벽해졌어, 이제.
아니, 잠깐만, 삽봉님이 죽는다고? 아이씨, 변수가 생기잖아, 이거. 잠깐.
바베스트가 아직 애매한데.
아이야.
오, 이거 주님 갈 뻔했다.
저 갈 뻔했어. 저 거의 14도인데.
저거 진짜 갈 뻔했다.
이 새끼. 아, 이 새끼 파르팔가 보낼 자격이냐? 그만해! <laughs> 안 돼! 안 된다. 아.
저번에 저 녀석이 갑자기 얼려가지고, 그 다음에 보호막아라가 때려서 죽은 적이 있는데.
아, 저거. 저도요.
<laughs> 오, 같이 찍었는데? 데미지가 차이가 너무 나는데?
어, 그냥 찍어.
예, 팔꿈치.
어? 이거 뭐야?
아예 안 보여, 임마.
아, 내가 여길 왜 타? 아!
아이고, 타서 죽었어, 타서 죽었어.
아이, 씨발! 어, 그냥 찍어.
예, 팔꿈치.
어? 이거 뭐야?
아예 안 보여, 임마.
아, 내가 여길 왜 타?
아이고! 타서 죽었어!
아이, 씨발!
타서 죽었어! <laughs> 역시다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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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
아, 성공했다.
아.
딱 수리 하나 남겨놓고 이제 어떻게 되나 보는 거.
아, 옌병! 옌병하고, 씨, 이게 뭐야.